안녕하세요.
고등학교 때부터 판소리 부분에서 아주 우수한 성적을 거둘 정도로 국악 실력자이기도 합니다. 이천십팔 년도에 어, 트롯 가수로 데뷔를 했었고 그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도 어, 미스트롯에 출연해서 히로인이 되기도 했습니다. 자, 라디오 디제이로도 활동하고 있는데요. 누군지 아시겠습니까? 아, 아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네. 무대 위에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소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소유입니다. 한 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갑니다. 한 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. 아, 감사합니다. 네. 이렇게 사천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의 마음을 소유하러 온 떡집딸 김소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야, 저기 뒤에까지, 야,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. 오늘 토요상설 무대 이렇게 프로포즈 김소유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제가 어, 일찍 와서 대기하고 있을 때 보니까 빗방울이 내려서 여러분들이 가시면 어쩌나 걱정을 했는데 지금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셨으니까 제가 두 배는 더 열심히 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김소유와 끝까지 재밌게 놀아주실 거죠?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소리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재밌게 놀아주실 거죠? 와, 이 정도는 돼야죠. 좋아요, 좋아요. 어, 첫 번째 곡은요, 제가 밤열차라는 곡 보내드렸고요. 다음 곡은 이제 김소유 노래예요. 두 여인이라는 곡인데 이 곡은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돼요. 노래에 그냥 갈래요, 이 가사가 <laughs> 굉장히 많이 나요. 다섯 글자가. 그럼 여러분들은 딱 세 글자, 가지마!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는데 지금 뭔 소리 하는가 싶죠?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갈래요. 그냥 갈래요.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 믿고 김소유의 두 여인 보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저기 뒤에 계신 분들 박수 치면서 갈게요. 자, 자. 한 사람 두 여인을 그냥 갈래요, 그냥 갈래요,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.
소유하고 싶은 트롯 감성 보컬리스트 김소유.
네, 반갑습니다.
야, 대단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정말 좋으세요. 자, 보니까 오늘 어, 팬분들도 많이 오셨어요.
네, 전국에서 또 오늘 아, 김소유 응원해 주신다고 많이 오셨습니다.
네, 네. 그렇죠. 우리 팬카페가 유엔유?
네.
맞습니까?
맞아요.
그죠?
네.
네. 유엔유 우리 팬카페 우리 회원분들 어디 계십니까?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많이 오셨네요.
네.
우리 오늘 보니까 케이비에스 인간극장에서도 촬영을 오셨더라고요.
네.
그죠?
그러게요.
네.
네.
오늘 사천 시민 여러분들, 사천의 팬분들께도 인사 한번 전해주세요.
어, 앞서 아까 인사드릴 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사천에 보니까 사 년 만에 오더라고요.
네. 네.
근데도 이렇게 큰 환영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
음.
또 제가 지금 인간극장 여러분들 찍고 있거든요.
<laughs> 네.
방송에 방영되면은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탁합니다.
네. 그렇죠.
<laughs>
우리 수준 높은 우리 사천 시민 여러분들, 여러분께서도 같이 이렇게 출연할 수 있도록 더없이 큰 목소리 그리고 리액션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
네.
그죠? 함께 하실 수 있죠? 그죠? 자, 계속해서 멋진 노래가 필요합니다. 어떤 곡을 한번 만나볼까요?
어, 다음 곡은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흥을 올리셨으면 좋겠어서 준비를, 아, 인터뷰 끝난 게 아니었네요.
네. 네네네.
<laughs> 죄송해요.
시작하면 들어갈게요.
네, 아, 준비를 했습니다.
<laughs>
제가 미스트롯에서 불렀던 곡 십 분 내로 보내드릴게요. 같이 즐겨주세요.
아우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함께 즐기겠습니다.
아싸! 그래요, 믿어줄게요. 날 사랑한다면.